반갑습니다. 북구 제일 선거구 울산시의원 당선자 정치락입니다. 먼저 많은 지지와 성원으로 시의원에 당선시켜 주신 북구 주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방선거 결과를 보면서 시민들께서 정말 현명하시고 무섭다는 생각을 다시금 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절대다수를 차지한 국민의힘 시의원들이 집행부와 마음을 모아 뜻을 같이 해야 할 때도 있겠지만 의회 본연의 임무인 감시, 견제 역할 또한 소홀히 하지 않을 것이며 삼선, 재선, 구의회 의장, 부의장 출신들이 여러 분 계시는 만큼 역량을 모아 시민들의 눈높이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선거 기간 중 많은 분들께서 말씀하셨던 북구의 도시기반시설 확충하고 외곽순환도로 조기에 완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라는 등의 말씀 한순간도 잊지 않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만성적인 민원사항인 송정지구 고등학교 유치, 제이 농산물 도매시장 북구 유치, 울산의료원 건립, 배선부지 주민편익시설 조성, 시립노인복지회관 건립 등을 조성하기 위하여 울산 국회의원님들과도 유기적인 협조체제를 유지할 것이며 부족한 도시기반시설을 확충하고 정주 여건 개선에 최선을 다하여 살고 싶은 북구, 행복한 북구 만드는 데 앞장설 것입니다. 북구의 인구는 이십이만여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는 데 정성을 다할 것이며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 발굴과 미래 먹거리 사업인 관광산업 활성화에도 큰 고민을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 북구의 발전을 두고 함께 경쟁했던 이주원, 안성찬 후보님께는 위로의 말씀을 전하며 두 분의 공약사항과 하셨던 말씀들 잘 정리해서 참고할 것이며 북구의 발전을 위해서라면 함께 고민하고 교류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의 소중함 잊지 않을 것이며 다시 한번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낮은 자세의 지역 일꾼으로 눌언민행, 즉 말은 느리게 행동은 빠르게 하는 부지런한 시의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